네, 안녕하세요. Socool입니다. 어, 이번에는 어, 좋은 앱이 있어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. 바로 spotify라는 그 음악 감상 앱입니다. 음, 처음에는 뭐 유료 앱을 별로 안 좋아해서 좀 부담되기도 하고 안 들으려고 했었는데 이게 듣기 편하고 좋아서 듣게 되었습니다. 일단 본론으로 추천 이유를 소개를 하고 싶어요. 그러니까 전 세계 음원으로 발매된 음악은 다 들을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장르마다 들을 수 있고 또 그 다음에 여러 주제에 대해서도 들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검색을 눌러서 뭐 운전할 때 좋은 음악, 신나는 음악, 뭐 펑키한 음악, 뭐 메탈, 뭐 하라, 메탈 락, 뭐 음악, 뭐 그런 주제에 대해서 들을 수 있습니다. 뭐 보면은 음 이게 막 누가 다 만들어 놨어요. 이게 유저들이 딱 자기 플레이리스트를 이제 공유를 해서 하면은 이게 다 공유가 되니까 이 가입자들에게 다. 그래서 뭐 심심할 때 그냥 어떤 음악을 듣고 싶다 내가 그러면 검색하면은 그 플레이리스트를 그대로 들을 수 있습니다.
예, 그리고.
spotify에 추천을 하는 거는 뭐 저도 저만의 플레이리스트를 또 저장을 할 수가 있고 그런 게 아주 좋습니다. 예. 그래서 뭐 편의 기능이 되게 좋습니다. 그리고 무슨 뭐냐 팟캐스트도 들을 수 있어요. 예. 팟캐스트가 어 뭐지? 제가 봤을 때는 그 라디오 방송 같은 건데 또 인터넷에서 요즘은 막 아프리카나 무슨 여러 인터넷 방송 비제이들 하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걸 들을 수 있고 뭐 그런 매체에서 좀 유명하고 인기 있는 사람들의 팟캐스트도 들을 수가 있습니다. 음, 아직 모든 기능을 사용해 본 건 아니지만 아주 많은 게 있습니다. 근데 뭐 유료라는 게 좀 부담이 좀 되죠. 한 달에 거의 칠천 원에서 요금제에 따라 만 이천 원 그 정도까지 합니다.
뭐 그런 비용을 이 뭐 부담이 안 된다면은 뭐 쓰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음악을 골라서 듣기가 꽤 용이한 앱이고 아주 기능이 많아서요. 한번 기회가 되시면 한번 여러분들도 써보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추천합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